해볼게. 서경이 아즐가 서경이 서울이 마르는 그 고려시대 서경, 서울이 세 개 있잖아요. 그 개성이랑 평양이랑 경주가 있었거든요. 예, 그 중에서 이제 서경이 평양이에요. 서경도 서울이지만 무슨 소리야? 도시지만 이 말이야. 알겠죠? 예. 이 당시가 지금보다 살기 좋았을 수도 있어. 왜 그러냐면 지금 대한민국은 서울에만 밀집돼 있잖아. 그지? 이때는 서울이 세 개니까 마치 이제 그 미국의 이제 뉴욕이랑 워싱턴 있듯이. 그죠? 예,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죠? 위 두어렁셩 두어렁셩 다링디리는 이제 여음구로 이제 이해하면 되겠고요. 서경이 서울이지만 닦건대 소성경 교회 말은 이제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닦은데 이 소성경을 사랑하지만 소성경이 서경이야. 알겠지? 한마디로 뭐냐면 서경이 서울이고 내가 여기서 터를 닦은 데라서 좋아하지만 이 말이야. 알겠죠? 봅시다 여러분. 이 서경이란 공간이 내가 닦은 데야. 닦은 데 여러분 한자어로 아니 우리말로 터전이라 해서 터전 지금 말로. 그죠? 터전이다 지금 말로. 여길 너무 사랑해. 난 너 좋아해. 난 여기 좋아해. 여희물은 아질가 질삼배 버리시고 여의다도 알아두세요. 알겠죠? 보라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여의다 알아요? 예전에 위인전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위인들 보면 뭐 어렸을 때 아버지 어머니를 여희고 그게 이제 헤어지다는 뜻이에요. 알겠죠? 헤어지느니 질삼배를 버리시고 이 사람 모두 있어요? 자, 여러분 봅시다. 길쌈이야, 길쌈. 이거지. 길쌈배다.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내신 포인트는 보통 뭘로 찍냐면, 아, 길쌈하는 걸로 봐서는 여성이다. 이렇게 가. 그지? 그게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그래서. 여잔데 어쩌라고. 여자인 거 맞아. 근데 어쩌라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왜 여성인 거에 포인트가 중요하느냐? 아, 지금 이게 여자인 거 맞춰서 끝나는 거는 수능이랑 별 관련이 없어요. 뭐가 중요하냐면 여자에게 있어서 이 길쌈배가 뭐였다? 이게 중요한 거지. 생계라고. 이 여자는 어떤 여자야? 대단한 여자예요. 왜요? 도시에서 자리 잡고 직업까지 있는 여자예요. 좀 느낌이 다르지 않냐? 그죠? 서울에서 내가 직업까지 딱 단단하게, 이거 완전히 생계까지 확보가 된 여자야. 그지? 근데 뭐래? 당신과 헤어지느니 버리고 가겠다. 놀랍지 않나요? 이럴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남자가 야, 저 나랑 결혼하려면 너 직업 관둬야 돼. 난 직업이 뭐 변변치 않아. 누가 관둬? 가라 그러지. <laughs> 그죠? 가. 가. 나는 그 따로 결혼. 이거 딴 사람 만나고 이러죠. 누가 자기 직업까지 다 내팽개치고 가. 그건 그 정도로 어떻다는 얘기야. 이 사람을 정말로 사랑한다는 얘기입니다. 대단하지 않냐? 그죠? 또 가봅시다, 여러분. 괴실한데 아질가 괴실한데 우러검 쫓니노이다. 괴실한데 사랑하신다면, 그죠? 사랑하시건대 울면서 쫓겠다 이런 말입니다. 이제 알겠어요? 여러분, 뭐가 더 중요하다?
사랑이 와, 멋있는 노래다. 그쵸? 누가 직업 다 내팽개치고 누가 다 터전 내팽개치고 가요. 그죠? 커리어 우먼인데. 지금으로 따지면 커리어 우먼 아니야. 그지? 능력도 있고 이런 사람입니다. 또 볼게요. 구슬이 구슬이 바위에 지진들 기니 땅 그치. 어디서 봤는데 이거? 여기서 있죠. 그죠? 우리 정석가에서 있죠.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기니 땅 그치리까? 해봅시다 그러면. 구슬이 바위에 떨어져도 뭐 똑같이 옮겨 적지 뭐. 그지? 그러나 끈은 유지된다. 지문애를 외워검 여신들 신이 땅 그치리까? 그지? 1000년 동안 이별한다고 하더라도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유지된다. 요 얘기입니다. 그쵸? 예. 사랑에 대한 어떤 신뢰, 그지? 사랑에 대한 믿음, 이런 것들이 있어요. 또 가볼게요. 대동강 아질가 대동강 넓은 줄 몰라서. 대동강이란 구체적 지명이 나오는 걸 보니까 지역이 딱 보이네. 그지? 평양 쪽 맞네요. 배내어 노한다 사공아? 배내어 노한다 사공 밑 찍어봐. 아니 갑자기 왜 사공을 또 끌어들이지? 니각시 럼난디 몰라셔. 이게 뭔 소리냐면 니각시가 음란한 줄 모르냐? 뭐야 이거 갑자기 악담을 하네? 그죠? 예. 너각시 바람났어. 우리가 바람났다 그러잖아. 그 럼난디라고 해요. 럼난디. 바람난 줄 몰라서 이 얘기야. 멸배에 얹은다 사공아? 누구를? 님을 얹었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사공을 갖다가 사공에게 악담을 퍼붓고 있어요. 예. 의도가 뭘까? 이거는 당연히 뭐 도강을 강을 건너는 거를 방해하려고 그러는 거지. 그지? 왜 방해하냐고, 왜 이런 식으로까지 하면서 방해하냐고요. 그죠? 분명한 거는 일단 임을 잡는 데 실패했어. 그죠? 임을 잡는 데 실패했으니까 지금 제3자를 갖다가 끌어들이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 사공한테 막 말 건네기 방식으로 이제 막 난리를 치는 겁니다. 지금 진상 부리는 거예요. 왜? 대동강 건너편 고질려, 곧은 꽃입니다. 알겠죠? 대동강 건너편 고질려, 배 타들면 아질가, 배 타들면 꺾어리이다. 꺾을 것이다. 나는 그 I am이라는 뜻이 아니야. 알겠죠? 예, 여음구입니다. 배 타들면 꺾을 거야. 님은 있잖아. 건너편 꽃을 취할 것이다. 이 말이지. 뭐 어쩌라고. 야, 그럼 꽃 꺾으면 아예 안 되지만, 예, 안 되지. 꽃 좀 꺾을 수 있지. 그지? 꽃 꺾는 게 그렇게 문제라고 하는 건 사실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대상에 대한 은유란 말이에요. 은유. 됐어요? 어떤 아름다운 존재에 대한 은유다 라고 한다면 지금 상황으로 보게 되면 이별하는 상황이 전제가 돼 있거든. 그러니까 이건 뭐겠어요, 이거는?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저 사람은 다른 사랑을 할 거야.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우리가 정석가에서 한번 확인이 됐기 때문에 조금 속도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봅시다, 여러분. 여기까지 보면은 어떤 거? 지금 보니까 이 사람은 뭐 어떤 이별에 대한 상황이네? 이건 뭐야? 아, 죽어도 이별은 못하겠다. 그죠? 여기서 뭐래? 아니, 사랑에 대한 믿음이 있지 않냐. 잡는 자와 떠나는 자. 이제 알겠어요? 여성이라며. 그래, 여성이야. 맞아. 여성이라 쳐, 그러면. 응. 여성이다. 화자가. 얘는 뭐야? 떠나는 남성이다. 그럼 뭐까지 되지? 길선배가 있으니까. 그죠? 그럼 또 뭐라는 거야? 이거지. 절대 헤어질 수 없다. 내가 너를 지구 끝까지 쫓아갈 거다. 이런 얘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남자가 뭐라 그래? 야, 헤어져 있어도 우리 사랑 믿음 영원하지 않냐? 야, 오빠 못 믿어? 뭐 이런 얘기 한단 말이야. 그 뭐라는 거야? 응, 못 믿어. 응, 못 믿어. 이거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성이 다시 얘기하는 거야. 니를 어떻게 믿냐, 니를. 니는 대동강만 건너면 하여간 넌 다른 사랑을 할 놈이야. 이런 얘기죠. 야, 이게 얼마나 보편적이야. 야, 지금 얘기랑 되게 비슷하지 않냐? 그지? 지금의 어떤 노래들이랑 거의 지금 노래 좀 더 수위가 더 세지만, 좀 더 이렇게 좀 더 거칠지만 그 내용이 뭐 죽여버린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니까. 그죠? 예. 그렇지만은 뭐 이제 그 좀 부드럽다. 노래, 부드러우면서도 할 말 다 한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뭘 보여준다? 그죠? 재밌는 노래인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듀엣곡이에요. 되게 익살맞은 노래. 그러니까 노래들이 다 재밌는데 청산별곡 하나만 되게 우울했잖아. 그지? 근데 요거는 이제 괜찮단 말이야. 이런 얘기입니다. 어떻다? 네, 대화적 구성이다. 요거. 넘버 26번 체크. 그래서 요것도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는 있으나 일단은 이제 그 가장 스탠다드하고 가장 이제 그 보편적인 해석이 이거고요. 우리가 봐도 이제 뭘 합리적으로도 이해가 가죠. 그죠? 그래서 아, 되게 서경별곡 재밌는 작품이구나. 이렇게 이해가 끝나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가 지금 정석가에도 있는 구절이잖아. 유명한 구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보는 설도 있어요. 노래가 이게 있었는데 여기에 들어갔다, 이게. 그 레파토리가 있다 보니까 들어간 거다. 근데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그게 맞다고 해서 이 해석이 또 틀린 것도 아니지. 그런 식으로 해서 원래 이제 원곡자가 원래 한 사람이 부르던 거를 듀엣곡으로 불렀다 이래도 되는 거고. 그지? 예. 그래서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 설이 이제 있는 거는 여러분들 추가로 그냥 내신 정도에서 하는 거고, 수능적으로는 뭐다? 아, 대화적 구성이다.